자, 오늘은 눈 건강에 허풍 없이 도움될 수 있는 약초 세 가지 시작. 첫 번째는 E와 Ebright, Eyebright입니다. 이름부터가 눈에 꽂히죠. 유럽 전통에서 붉어진 눈, 충혈, 가려움에 사용됐대요. 최근 연구에서도 항산화, 항염 효과가 있다는 결과가 있고요. 하지만 이거 먹으면 눈이 백만 화소된다, 이런 말은 아직 과학이 따라주지 못해요. 그래도 이름이 맘에 드니까 Eyebright. 그 다음은 은행나무 추출물 GinkgoBiloba입니다. 이 친구는 눈 뒤쪽, 망막과 시신경 쪽에 혈류 개선, 신경 보호 가능성이 연구되고 있어요. 정상 안압 녹내장 환자에게 시야가 좋아졌다는 보고도 있대요. 물론 녹내장을 없애주는 수준은 아니고 기존 치료를 대체할 순 없어요. 은행나무만 믿고 안경 안 쓰면 안 돼요. 세 번째는 강황, Curcumin입니다. Curcumin이 염증 억제, 산화 스트레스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들이 있죠. 눈 건강에도 망막 질환, 백내장, 당뇨 망막병증 등에 대한 연구가 진행 중이래요. 요리에 넣어서 먹는 것도 좋고 눈 건강 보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허브가 만능 마법약은 아니라는 거. 정기적인 안과 검진, 안경 잘 착용하기, 화면 오래 봤으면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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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칙처럼 잠깐 휴식, 그리고 나서 허브 한 스푼, 이런 순서가 딱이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눈 튼튼하게 화면 오래 봐도 걱정 없는 하루 보내세요. 구독, 좋아요 아직 안 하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